상업영화와 다르게 독립영화나 예술영화 같은 다양한 장르의 영화들을 볼 수 있어서 많이 오고요.
천구백삼십삼 년에 어, 법인이 설립되고 삼십오 년에 개관한 아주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극장이고요. 스크린 하나에 그리고 팔백 석이 넘는 좌석을 보유하고 있는
다른 영화관과는 다르게 좌석이 이인용이 붙어 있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친구나 연인과 함께 편하게 앉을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극장은 사실 어떻게 보면 광주의 자랑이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전국적으로도 이렇게 오래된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극장은 없습니다. 광주 시민들께서도 이제 새로운 영화를 관람하시고 싶거나 아니면은 고전 영화, 예술적인 영화들 관람하고 싶으시면 광주극장에 오셔서 극장 분위기도 좀 다른 극장들이랑은 좀 다르거든요. 좀 새로운 영화를 관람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